명심보감 염의편. 인관이 매면 어시할세 유서조자 이 공매지 이환이러니 유연이 확 기면하여 타 인관 가언을 인관이 귀우 서조왈 연타 여면 어오가라. 고로 환여하노라. 서조왈 연이 황면 여여는 천야라. 오하 수일이요. 인관왈 연즉 환여 곡하리라. 서조왈 오여 서자 시이일이니 곡기석 속여이라 하고 인이 상향이라가 병기 어시하니 장시간이 이문항하여 병사작하니라. 홍공기섭이 소빈심무료러니 일일조에 비야 용약 헌 칠량전왈 차제 정중하니 미가 수석이요 시가 수타니 천사천사니이다. 공경왈 시하금고하니 즉서 실금인 축어 등자하여 부지문미 이대러니 아이 성류자 레문 서이언을 공실 언지한데 류왈 리무 실금 어인지 정내하니 과천사야라. 합취지니꼬. 공왈 비오물에 하오. 류부 보괄 소적이 작야에 위절 정례라가 환령가세 소조의 시지러니 금강공지 렴계하고 양심 자발하여 서불 경도하고 원욕 상시하오니 물려 취지하소서. 공즉 황금왈 여지위량 칙선으나 금물 가치라 하고 종불수하니라. 후에 공이 판서 고 기자 재룡이 위헌정 극구하며 류역 견신하여 신가 대창하니라. 고구려 평원왕 진여 유씨의 호조로니 왕희왈 이여로 장기 우우 온달하리라.
급장에 욕하 가우 상부 고씨한데 여의 왕 불가 시건이라 하여 고사하고 종이 온달 지처하니라. 개 온달이 가빈하여 행걸 양모하니 시인이 목이 우 온달야러라. 일일은 온달이 자산중으로 부유 피이래하니 왕여 방견왈 오내자지 필야라 하고 내매 수식하여 이매 전택 기물 파부하고 다양 다양마 이자 온달하여 종이 현영하니라. 권학편. 주자왈 무리 금일 불하기 유래일하며 무리 금년 불하기 유래년 하라. 1월 서이라. 세불 아연이니 오호 노이라. 시수지건고. 소년이노 학난성하니 일총광음 불가경이라. 미각치당 춘초몽하여 계전오엽이 추성이라. 도연명시운 성년은 부중래라 하고 일일은 난제신이니 급시 당면려하라. 급시 당면려하라. 세월은 부대인이니라. 순자왈 부족 규보면 무이지 천리요 부족 소류면 무이성 강하니라.